짠! 오늘은 고야 참프루를 할 거예요. 이거는 제가 호타루의빛 보고서 되게 궁금했었던 건데 예전에 여행 왔을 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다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만들어야 돼요. 으쌰, 됐다. 아, 아, 이렇게 하면 편할걸. 짠! 이거를 이제 숟가락으로 긁어서 안을 파주는 거죠. 어, 느낌이 이상한데 엄청? 맞는 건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 어, 냄새가 벌써 써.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처음 해보는데. 근데 모양 되게 신기하다 이거. 어우, 쓴내. 어우, 장난 아닌데? 네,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기름을 두르고 고야를 넣으면 튀려나?
닦았으면 상관없지 않나?
튀네?
안 튀는 것 같아.
너무 당연한 말을 해버렸네. 이야. 우와, 맛있겠다. <laughs> 타는 냄새 벌써 나? 그럼 안 되는데.
근데 뭐 넣었어?
고야.
아, 기름.
기름? 올리브.
참기름 넣는 것도 맛있긴
참기름도 있어? 없는 게 없네.
나 참기름 좋아하거든. 나 볶음밥 해 먹어.
일단 이거를 딸딸딸딸 볶아주고. 어, 색깔 너무 예쁘다. 벌써 맛있으면 어떡해. 소금을 소금 소금. 이게 진짜 몸에도 좋은 거야. 소스는 고야챰프루. 얼마큼 넣어야 되지 이거? 이게 몇 인분인지 알 수가 없잖아.
한번 이렇게
짤 것 같으니까 조금만 넣을래.
계란은 이거.
뭐야, 터지는 줄?
계란, 계란 떨어질 뻔했다, 방금. 너무 소름이지 않아?
어. 진짜 뭉쳤다 했는데.
계란 파티 할 뻔했잖아. 아찔하다 정말. 불을 세게 해서 계란을 후두둑 해야겠어. 아, 아니야, 맛있을 거야. 너의 첫 고야 시식을 내가 이렇게 다 뵌 건가? 왜 먹기가 싫지? <laughs> 먹어봐야 되는데 선뜻 손이 안 간다. 일단 불을 꺼야겠어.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아, 이거 너무 쓴데 괜찮겠나?
어? <laughs> 원래 쓴 거야?
쓰긴 쓴데 이게 써가지고 소금물에 담궈놓은 거거든.
어. 어.
근데도 쓰네.
소금을 더 놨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소금 좀 넣었는데 그래도.
엄청 팍팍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나만 먹게 생겼네. 아, 나.
나만 먹기.
<laughs> 고야볶음이 완성되었다.
Cause you are my girl.